3월 전에 대통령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근데 만약에 후보들이 공약을 내거는데 여기 이슈에 이제 언급을 아예 안 해, 막.
난리 나죠.
무관심해. 그냥 뭐 그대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신입생 줄여야 돼? 이러면 어떡해?
좆되는 거지. 근데 그거보다 지금 공공의대가 더 문제야.
어?
지금 의대 증원 이제 끝나고 공공의대 시작하는 거지.
아, 그니까 쟤네
좆되는
공공의대.
뭐 공공의대 더 좆되는 거 아니야? 솔직히.
그게 더 좋대지. 아, 그니까 더 족같지 사실.
아니 근데 공공의대 만들고 우리 정원을 줄이면 안 돼요?
그게 그거 아니야? <laughs> 그러면 또이또이잖아. 근데 공공은 약간 좀 기분이 나쁜 거지.
공공의대 내 알바가 아니긴 하지 않아?
공공 그냥 지역, 그러니까 그 지역 전형 같은 거 아니에요?
사실? 내 생계 알바 아니지 않아?
아니야, 로스쿨처럼 이제 아무나 제 백 있는 애들 다 가는 거지.
아,
그 박원순 씨 딸도 서울대 미대였거든?
아,
근데 법대로 최초로 전과한 사람이야. 그리고
여기 찍고 있어요?
응?
아니야, 그거까지는 사실이니까 괜찮아. <laughs> 그거까지는 사실이야.
<laughs>
영상물 제출하면 되는 거야.
언젠가 이제 유튜브에 댓글 달리는 거야. 이 의대생의 댓글 이상하다.
2차 계엄 터지면 바로 내야겠다.
말이 이상한데?
4 뛰어.
어, 4야.
4 풀백
아니, 바뀌었던데?
많이 와죠.
바뀌었을 수도 있어. 풀백은 힘들면 안 뛰면 돼. 방금 태영이도 안 올라갔잖아. 꾸준히 올라가는 거야. 돌아오는 게 감당이 안 되면 <laughs> 공격을 포기하는 거야.
아까 저는 올라갈 순 있거든요. 올라가는데 무의미하게 내려오니까 <laughs>
그러면 현타 와서 이제 점점 안 돼.
다들 너무 열심히 뛰어가지고 저도 좀
그러니까 오늘 약간 그 카레전 마냥 그냥 <laughs> 다 개열심히 하더라.
그냥 가벼운 친선 느낌 아닌데
키가 개 크신데?
정환이 살 빼면 저런 느낌이야.
아니야, 그래서 저렇게까지.
아니, 정환이는 저렇게 그 팔다리를 자기 맘대로 쓸 수 없어.
그냥 항상 한 손은 항상 꼭 좆을 잡고 있어.
이러고 하잖아. 이러고
한 손은 없는 거나 마찬가지야.
근데 그래도 <laughs>
아니 처음에는 뭐 좀 그냥 자연스러워 보이는 줄 알았는데 계속 이러고 있어.
아니 근데 물어봤을 때 뭐라 그랬더라. 자기가 왜 그런지 모르겠더라.
아 그래? 바지가 계속 흘러내리는 줄 알았지.
좆이 오른쪽으로 치우쳐 있어가지고 왼손을 잡고 있는 거 아니야? 무게중심 맞추려고.
아 손으로 이렇게 무게중심.
내가 이거 나 이거 timetable 찍어놔야지.
<laughs> 그런 거 해보고 싶었는데 진짜. 축구 유튜브 같은 거 보면 진짜 드론 해놓고 움직임 넌 이렇게 이렇게 갔어야 돼.
응. 아 그런 거?
추진해봐. 드론 안 비쌀걸?
내년에 학교 가면 아 근데 야 우리 그럼 직불 해야 되네?
엠빠 가면?
해야죠.
<laughs> 흐흠.
개나이스. 개강해도 군대 가는 거 아니지?
그건 아니죠.
개강하면 굳이 갈 이유가 없지.
저는 1년은 낭비해도 된다라는 말이에요. 근데 2년은.
2년 사실 좀 에바긴 해.
2년이?
근데 방첩사가 뭐예요?
그 예전 기무사인데 그냥 군대에서 기밀 다루는 애들. 근데 보통 군대 가면 고학력 애들은 면접은 무조건 봐.
아, 어.
면접 무조건. 근데 성준이 됐더라고.
아, 진짜요?
좋은 거야?
걔 계속 거기 있어. 그거 개꿀이야 원래.
아, 그래서 수원에 있는 거예요?
원래는 분당에 있거든 다.
아, 분당에? 네.
근데 성준이 해병대여가지고.
네.
근데 내가 알기로 해병대도 원래 같이 분당에 있는데 걔는 수원으로 갔더라고.
그럼 걔가 빡세대?
그래서 그거 물어본 거구나.
어.
성준이 빡세대?
그러면은 좀 이렇게 알겠네.
성준이 근데 빡세진 않아. 거기 원래 개꿀이니까 고학력자 찾는 거지 군대에서.
근데 왜 이렇게
성준이 나한테 막 전화 와가지고 자기 북한 언어 외운다고 너무 좆같다고.
아 근데 걔 불쌍.
<laughs> 북한 진짜로?
뭐 방첩이니까 그런 거겠지.
그러니까 내가 왜 1년 반 동안 북한말 외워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그냥 진짜 성준이 불쌍한 건 동기가 없대. 그게 솔직히 존나 불쌍해.
그러면 계속 후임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자기 동기가 없는 거지.
아, 동기는 없. 아, 동기가
어, 선임이랑 후임만 있는 거지.
왜 없대?
외롭긴 하겠다.
그러니까 너가 의대 다니는데 동기 한 명도 없다 생각해봐.
약간 유법한 느낌 아니에요? 유법하고 학교 다니는
그치?
그럴 수 있겠다.
근데 성준이는 군대 잘 어울려. 관상이.
아 걔 가면 잘할 그거야.
이색이요?
말도 박아야 돼.
형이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난 성준이가 선임 됐을 때가 없어.
그러면
형이 나와가지고 형이랑 빨리 대화하는 거 듣고 싶다. 박정아랑 같이 앉아가지고.
난 걔 첫 휴가 하는 거, 첫 휴가 나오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
1월 1월에 오실 거죠?
어? 1월?
태현이 형 와요. 아니 1월 말
아 1월 그 성준이 그건 가야지. 무조건 가야지.
형이 나한테 하던데. 애들 보달라고.
도와달라고?
뭐
성준이.
지석이도 있더라고.
아, 그 나오면 그 시켜봐야지. 성준이가 얼마나 기합이 있나?
뭐요?
성준이가 그 박정환 붙잡고 데려오라고. <laughs> 데려오라고 하면 하나 안 하나 봐야지.
저 자꾸 뭐라고요?
머뭇거리면 오씨 내가 웃기지. <laughs> 거의 근데 24시간 그러고 놀아 거기는.
아 진짜.
어. <laughs>
그럼 형 그 짤이 사실 실제였던 거 아니에요?
어떤 짤? 아, 대가리 박는 거.
<laughs>
사진 보면 애들 다 웃고 있어. 갑자기 야, 이 자네 인생 좆되게 만들어보자 하면서 사진 한 장 찍어두고 성공하면 이거 깝니다 이러면서. <laughs>
오.
네, 근데 약간 군대에서 이렇게 딱 축구 하잖아? 그리고 철창 밖으로 공 나가잖아.
오.
<laughs> 그러면 이렇게 공 나가는 순간 여기 후임들이 여기서 이러고 있을 거 아니야? 공 나가자마자 다 뛰어가. 공을 잡아와야 돼. 내가 공을 못 잡지? 근데 맞선임이 있을 거 아니야. 맞선임이 이제 말해. 너 왜 공 못 주워 왔어? <laughs> 주워온 애는 아 역시 내 후임이야 기합이.
<laughs> 와 진짜
<laughs> 그래서 공 나가면 다 반사적으로 뛰어나간다.
저 똥공기 지린다.
어?
<laughs> 똥공기 지린다.
왜 나는 그런 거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즐기면
후임은 개구나 그냥 자기 개.
진짜 즐기면 이 세계 여행이고. <laughs>
아, 내일 MT 게임 만들어야 돼.
MT? 뭔 MT?
네, 내일 MT 가요.
포엠 터진 거 아니었어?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안 터졌어.
2, 4, 2, 5까지?
이사.
2, 4까지?
어떻게 했어, 이게?
선배 한 명도 안 와.
어? 그럼 2, 2, 3, 2, 4야?
걔요? 걔 온대요.
언제? 아이,
나중에 말 바꿨잖아요.
그분?
10세 그럼 올 수 있는 거잖아 그러면.
네. 불참. 왜? 개인사. 이러고. 아, 날짜 착각함.
엄마 뒤진 거 아니면 오라 해.
지성지성.
가능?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조 짜잖아요.
어.
약간.
들딱조해?
아니, 그건 그렇고 좀
축구조에 넣어야지.
못나되게 짰어요.
기장이라는 자식.
걔 야부거든요. 그래서 야무 회장 같은 거 줘가지고 원래 그런 새끼래. 골이 안 터지네. 그래서
당연하지.
말하고 말싸 라고 말하던 순간 아.
아, 얘기하지 마.
어?
오, 아.
와, 저걸 막네.
오, 나까지. 핸들 아니에요?
아, 핸들하면 핸들이 아니야.
<laughs>
불어야 핸들인 거지. 오.
멈칫했는데 저 수비수.
와, 패스 좋았다. 날씨 너무 추운데.
형, 저 어제 이거 샀어요.
아, 어제 산 거야? 나 이거 원래 살까 말까 되게 고민했어. 이거
어제
이거 뭐지?
완전 내 스타일이잖아, 누가 봐도 이거.
미즈노인가?
어, 미즈노 거.
인준이한테 자꾸 계속 카톡하면서 아, 뭐가 좋아?
응.
뭐가 좋아?
민준이 걔 이제 축구 못할 것 같은데?
그 허리, 아, 무릎
아니, 걔 뛸 때마다 무릎 안 좋대. 맨날 한 달 정도 쉬고 이제 카톡이야.
염증 생겼다는데? 네.
그냥 축구 할래? 뛰 아프잖아. 아, 자기 이제 괜찮을 것 같아. 뛰어. 딱 처음에 한두 번 하고 어, 괜찮은데? 그래. 그러고 <laughs> 15분 뒤에 형 나 무릎 아파. <laughs> 어떡하지?
아 진짜.
이러면서 헬스 좀 해 하면은 그리고 맨날
오른쪽 오른쪽.
제가 형 보낸 거 제가 형 레이스로
나는 미드필더니까.
<laughs>
나는 미드필더니까.
<laughs> 나는 미드필더.
오랜만에 유튜브 들어가서 댓글 좀 남겨놔야겠다. 여기 올리면. <laughs>
저기 어디야?
원래 본, 그래 원래 너가 원래 지금 있는 데가 너네 재영이가 본사 아니야?
아니지 아니지, 나 원래 국시지.
그러니까 졸업이고
재영이는 이제 곧 아직 그 실습 뺑이 칠 때거든.
원래도
이제 곧 끝날 때야.
그러니까 뭐야 너네 본이 아니었어?
시간 세월이 참 빨라요.
둘.
저런 거 하고 싶다 나도.
그런 거 하면 안 돼.
정진욱! 아!
키퍼 개잘하는데?
아!
괜찮아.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어?
아니야, 핸들이잖아.
안 불었어?
그렇어?
아 이번엔 불었어?
아니야.
나 뭐 잠깐.
에. <laughs>
과연 누가 차지?
아, 못 놀아.
누가 차? 누가 차? 음바페 또 PK 또 못 넣었던데 음바페?
와, 진짜?
특히 아자르 엔딩 나는 거 아니겠지?
에이.
그게 좀 불쌍하던데요?
왜? 불쌍한 건
좀 못하다 그 막 무시당하던데?
못하면 봅시다. 비니시우스도 원래 벤제마가 존나 무시했었잖아.
아 진짜요?
저 새끼한테 공 주지 말라.
에이!
<laughs> 아 진짜 못 넣었어? 누구야?
호연이 형.
자 11분 1초, 11분 1초, 11분 1초.
아, 호연이 형, 저 확대. 호연이 형 확대.
진웅이 형이 찬 거 아니에요?
호연이 형이 쳤어.
괜찮아, 나는 괜찮아. 축구가 본업이 아니야.
의사면 됐긴 해.
아, 근데 못 넣었으면 재밌다 생각했는데 호연이 형이 못 넣으면 좀 얘기가 안 돼. <laughs> 다른 사람이 못 넣었어요.
한규성.
잘 안 나오겠어?
네, 저 이제 곧 천일이에요.
와.
80일 나왔어요, 80일.
천일기념 이별 여행 갔대.
에? 형 왜 자꾸 나한테 그러는 거예요?
천일기념 이별 여행.
이거 논란 몇 분이야 이거?
자꾸 헤어지라고.
또 댓글 달아야지.
11분 11분 40초, 11분 40초, 11분 40초 윤태현 인성 논란.
22분. <laughs>
헤어지라고 고사장.
오, 오.
뭐야? 오,
오!
오!
<laughs> 즉시 즉시.
월.
아, 근데 마무리가 항상 좀 아쉬워요.
그러면 이제 짤로 저 패스가 잘리는 거 끊고 패스 주는 것까지 자르면 돼. <laughs>
어? 부족해요.
아 날씨 좋다.
아침에 이렇게 움직여본 적이 없.
난 요새 맨날 나 이렇게 늦게 나와서 나 너무 행복해.
아, 진짜.
맨날 5시에 일어나서
몇 시에 일어나?
난 11시.
저축했다가
아, 몇 시에 일어나네. 아, 나도 벌써 일어나구나.
5시 반까지 가야 돼. 그러니까 나 뒤에.
나 원래 30대 시간
5시?
어?
원래 아침.
뭐?
저축.
조추? 조추 5시에 하다.
5시 반까지 가야 돼. 완전 집 앞이긴 해.
개 춥겠는데?
존나
너 어디 가요?
그거 그냥 직장 가기 전에 하는 거 아니야?
라이트 켜줘.
사람들이 직장 가기 전에 하는 거 아니야?
그 거의 자영업자들이야. 그러니까 자영업자들이 좀 느리니까.
저요? 아니, 이거 군대 때문에.
아, 어? <laughs> 이거 들어가도 돼?
네, 얘기했어요.
이거 아니 자주 하는 말이야?
이미 얘기했어요.
둘이 맨날 자주 얘기하던데.
군대 때문에 어떻게
아니, 헤어지겠냐고. 존나 집 자면서 절대 안 헤어져.
그렇게 했죠.
아니 군대를 안 가는데 뭐 이제 학교 가겠지 뭐.
나 그럼 너무 행복할 것 같아, 이거.
성규 어?
아유, 아 차지 그냥.
정리가 좀 느린 것 같아.
시야가 좀 부족해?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그러게 너 알려줘야지.
아, 오늘 하나 넣었다 이거야? <laughs> 그건 잘 짰어.
좀 잘 찼어 근데. <laughs>
근데 다 놓쳤잖아 그때까지.
아니, 근데 내가 보니까 힘을 비축해놨다가 차니까 확실히 그 슛
딸깍이야 딸깍.
좀
하나가
하나 넣으면 세탁이야 공격수는 원래.
딸깍이던데?
근데 원래 하나만 넣으면 돼.
하나 넣으면 세탁이야.
예전에 한 5개 말아 먹어도 하나만 넣으면 돼. 실제로 그렇게 했잖아 재현이가. 한 4개 말아먹고 마지막 타이밍
경기 종료는 2대1.
뛰라고 하지 못하지. 체력이 너무 없다.
나 볼피 하나인데
형 끝나고 뭐예요?
나 아무것도 없어. 오늘 벤치도 됐어.
이거 끝나고 점심 뭐 밥
국밥 먹고 싶은데 국밥.
먹어 맛있을 것 같긴 해.
오! 오, 나쁘지 좋아.
바로? 바로? 바로?
오!
아, 어.
올리면 된다.
나쁘지 않은데?
올리면 된다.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은데?
컴백!
오. 아, 오, 아.
아!
아, 누가 교체?
아, 나랑 바꾸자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정신이 없으니까.
너무 힘들어? 미드가 안 돼?
미드가 아예 안 되네. 그래서 아다리 드리블 넣었어야 되는데.
방금 거? 아깝네.
어, 준내 밟아.
아, 현진이 없으니까 하면 안 돼. 현진이 기산다. 이거는 자막에 안 넣어.
이거 잘라요. 14분 44초.
아니 거기 안 넣어.
현지 안 볼, 이거 안 볼 거야.
거기 댓글 안 넣어.
와, 와, 이거 좋았다, 좋았다.
아.
아, 나이스.
Nice, nice. Nice.
선배님. 경기 수준이 약간 낮아졌어.
그래? 다시 올려야지 들어가서.
아이고, 오결 진짜 개빨라.
어? 이거 완전 그때랑 비슷한데?
소니.
여기서 이제
와,
오.
오, 막았다.
상엽이 막나?
재용이 형 막는다, 이거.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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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반다 상엽, 반다 상엽, 야!
야! 버체.
아, 태영이가 다시 갖다 주고, 아!
오! 와! 야, 저거!
야, 이거!
그때랑 <laughs> 똑같은데 완전? 야, 위치도 똑같아.
아, 영리하네, 영리하네, 영리하네.
아야, 그때도 노리신 거였네.
아, 그렇네.
이게
맞아, 영리하네.
아, 그분인가?
보니까 똑같아.
아, 자기 다이빙이래, 다이빙이래, 다이빙이래.
아, 뭐 싸운 거야?
아, 자기가 다이빙이래. 아니야?
다이빙이라고? PK자 PK.
PK네.
PK야 PK.
양심선언 하시는 거 아니었어?
어.
아,
<laughs> 반칙이 맞는데 뭔 양심이야. <laughs> 어.
똑같이 패드리가 차. 성혜야.
이거 모르겠어.
그때 왼쪽으로 찼지? 아닌가? 오른쪽으로 찼나?
만약 재용이가 막으면 이제 <laughs>
아, 그렇네.
막았다 도를.
와.
와.
다이빙 맛있었어. 아, 다이빙 맛있었어. 그럼 됐어.
이야,
이거 못 막아 이거.
평행이론.
저거 어떻게 막아?
저거, 야, 딱 몸 닫자마자 그냥 바로 앞으로 엎어져 버리네.
맛있게 먹었어. 맛있게 먹었어.
<laughs>
본능적으로 딱 아는 것 같아. 와, 됐다 이러고.
어이씨, 아, 들어봐.
아,
경때 전반에는 현영이가 그냥 지웠잖아.
저 연장까지 뛰다가 마지막에 딱 나왔는데.
그치? 거의 너가 그 박지성 피를로 마냥 그냥 붙어서 계속 붙어 다니지 않았어?
예.
그러다가 자리 옮기지 않았어?
그래서
맞아요.
유찬이 형.
옮기고 내 쪽으로 오고 나도 한번 닦고.
그치.
근데
그러다 나가지 않았어요? 안 나와.
규성이가 파울했어.
아, 맞다.
<laughs>
<laughs> 16분 42초.
오늘 댓글 오랜만에 다는 거 재밌겠다. <laughs>
그 장면.
지금 앞에도 한두 개가 아니야. 지금 존나 많아. <laughs> 댓글 달고. <laughs> 우리끼리 떠든 게 많아가지고.
아, 어록 이런 거야?
<laughs>
두 배로 찍어요?
저쪽은 그렇게 찍는 게 좋아.
네. 아,
아, 지하철
동안
종소리.
한 번에 가나? 아,
감사합니다. 저 사람 아까도 있었나?
1%
이때부터 있어.
현영수 여기서 상엽이가 제일 닦았는데 태용이가 다시 갖다 줬어.
잘 막았어? 상이. 발 없나? 발.
태용이가 볼 다시 갖다 주고 파울까지 했어.
기회 다시 줄게. 다시 해봐.
다시 해봐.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laughs> 다시 해.
<laughs> 다시.
다시 해봐.
5대1인데요.
PK 내가 잘 넣어. 그래서 뭐 호연이 형 오셨는데.
어?
나이스. 오.
경나 잡아!
잡나? 잡긴 할 듯.
아, 길쭉길쭉 해가지고 막.
친다. 아까 현영이 옷 들었을 때 준수가 방했잖아. 여기서 옷 들었다가 내렸잖아, 현영이.
사이드?
아니, 아, 현영이 아니구나.
그거 아니에요.
최고.
누가 들었다 취소했어?
아, 진짜요?
들었다가 다시 내렸거든. 그래서 심판이 안 불었거든. 준수가 개빵 났어.
준수? 준수 저기 있구나.
저 흰색 옷.
준수 있구나.
그래서 심판이 안 불었잖아.
이제 큰 선배지.
따로 따로 그 맞는 말이잖아.
난 주심 안 불었잖아.
2006년 월드컵 때 몰라? <laughs> 그 옵사이드 아니야.
몇 살이었어 2006년대?
<laughs> 5살이야?
3살? 3살?
그래?
그
5살?
난
뭐 누구지?
제가
초6이었어.
스위스?
4살이에요.
<laughs> 아, 스위스전 때.
스위스 맞나?
나 근데 그때 진짜 울었어.
진짜요?
왜냐면 토고 역전하고 프랑스랑 비기고 마지막이 스위스인데
봤어요?
응.
그냥 올라갈 만 하잖아.
프랑스랑 비겼네.
토고가 그 2000승가?
어.
이렇게 Y자 땅.
근데 그리고 내 머릿속 이제 우리나라 월드컵은 한일 월드컵밖에 없으니까 우리나라가 존나 잘하는 줄 알고. 그래서 토고 역전하고 프랑스 비겼으니까 아 역시 존나
아, 그렇네.
4강을 이제 우리나라 4강 정도는 하는구나 생각.
잘하는구나. 어. 근데 스위스에서 이걸로 이제 이 뭐냐 아예 맞으면서 약간 울었어. 우리나라가 조별 탈락?
<laughs>
아.
<laughs> 어머.
미친.
이제는 우리나라 조별 통과?
아니 4살 때 아니야 형? 그 2002 월드컵이면
나? 그건 초2 9살.
와.
2006년.
아, 2002면 제가 9살이면 좀 보겠다.
그건 초6. <laughs> 그다음 <laughs> 98은 박정환 99구나.
아 형 94지. 야 98이 98이. 와 뭐야?
2002 월드컵을 기억이 있으면 진짜 좋겠다.
와. 그때 기억 있어?
난 그 월드컵 개막식 날 태어났는데.
저 아빠 쪽에 있어요.
아 그래?
네.
아빠 쪽에 있었어.
<laughs> 2002년 2002년에 아빠 쪽에 있어요.
진짜 그러면 뭐야? 너 생일 몇 월이지?
23년 7월이요.
아빠 쪽에 확실히 있었어?
7월?
네.
아, 아직 안 만들었어.
7월이면
아직 안 만들어진 거 있어.
아직 안 만들었어.
아직 없을 수도 있겠다. 아직 없을 수도 있겠어.
세상에 없어서. 아빠 쪽도 뭐. 아빠 쪽에도 없을 수 있어.
어휴.
오, 어드벤?
슛, 슛, 슛.
어깨로 이기고.
혼자 까비.
아, 저기도 이제
집중!
수비도 후에서 괜찮지.
아, 항상 이제 못하겠어.
백급은 괜찮아.
난 드리블보다 그 침투하는 게 더 힘들어.
힘들고 안 주잖아.
침투했는데 공 안 와도 했다가 그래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왜냐 침투도 안 하면 내가 허접한 공격수가 되는 거야.
우리는 안 주면 안 하잖아. 애들 보통 애들
그러니까 내가 침투를 하고 뭐라 해야 너 내가 들어갔는데 왜 안 주냐 할 수 있는.
안 하고 뭐라 해도 돼. 들어간지 안 들어간지 모르거든.
<laughs> 그건 그래. 그건 그래.
왜 안 주냐 들어가는데. 미안. 뭘 여유가 없어.
제가 할까요?
응, 아니야. 지금 저기에서 누나 수업 듣고 있어.
누님이요?
어, 임용고시 2차 실기. 어, 같이
신누나?
왜?
왔어 아침에. 지하철.
1차 붙었어?
2차 아직 결과 안 나왔지.
임용고시?
아, 먼저 공부하는
임용이면은 중고등학교 선생님이시죠?
합쳐서 나오지 않나? 아니.
26일 12월 26일 날 1차
초등이야 중등이야?
중등 아니에요?
고등 음악쌤.
여자친구 아니야? 친누나?
누나.
친누나?
몇 살이신데?
저보다 4살 많아요.
몇 살이냐고.
98, 98.
야, 이제 나이로 말하면 이제 계산 안 될 나이야.
그렇게 하면 계산 안 된다고.
이제 애도 이제 안 돼.
아, 너네 몇 살인지 계산 안 돼 이제. 04, 03 이런 거 계산 안 돼.
다 어른들이 연도로 말하는 이유가 있다니까.
우리 이제 학번으로 말하시잖아.
아, 맞네.
형님 뛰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B는 아니야.
나는 이제 내년에 신입생 오면 해야지. 나도 개띠야? 이러면서.
너무 올드한데 B는 진짜.
개띠예요? 저 양띠요.
제가 그냥 뭔가 띠만 들어도 난 알고 있겠어.
아, 내년에 형 진짜
그러니까 뭐 항상 돼지, 쥐 이런 라인만 듣다가 야, 토끼도 잘 못 들었어 사실.
토끼 어때 토끼? 누가 토끼야?
누가 토끼야?
파리.
와,
태형이 체력이 떨어졌다 지금. 너무 많이 뛰었어.
그렇죠.
이거 상이 왜 이렇게 올라가 있었어 쟤?
아, 상엽이 여기.
버질 상엽
태형 바꿔줘야 되나?
1대1 1대1 1대1.
거리 좋아요. 거리 좋아요.
보여줘봐, 보여줘봐.
그렇지. 이제 드립 못 치잖아.
오.
오.
저.
오이.
오! 발 뺐나?
어휴.
둘 다 뺐나?
아, 둘 다 뺐어요.
아름다운 장면이었네.
둘 다 넣은 거 아니야?
이거 는 거 같은데.
아, 둘 다 넣었어?
둘 다 넣었어?
바위치기 한 거 같은데 그냥.
22분 22분 32초.
이거 몇 분이야? 22분? 22분 32초?
이거 북마크 해놔. 북마크 해놔.
아, 그럼 해놓고 오늘 존나 많아.
XX 치기. 오.
저 형은 근육이 저렇게 많은데 어떻게 저렇게 막 잘 뛰냐.
진짜 그럴 것 같아.
얘도 끝난 거지 이제.
태현이 늘었어 아까 뛰는 거.
아, 진짜 너무 속도 안 나는데.
머리만 좀 앞으로 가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어.
아, 형은 머리만 앞으로 가요?
몰라. 내가 어떻게 뛴지.
나 다리가 더 앞으로 가요.
그때 언제지? 그 겨울 침사 때 진짜 오랜만에 뛰었을 때.
야,
기린이.
기린 걸음마.
아,
기린 걸음마
반수하고 왔을 때, 와, 키.
맞아. 반수하고 처음 뛰는데.
그래, 존나 넘어졌을 때.
고장 나가지고 뛰다가 지 혼자 엎어지고.
맞아.
갓 태어난 기린 걸음마 시절.
아, 그 영상 존나 보고 싶다.
다시 봐야 돼 그거. 진짜 개놀랬.
아, 근데 형이 진짜 너무 좀 안쓰러웠는데.
아니 근데 진짜
저 형 왜 저래요 오늘?
약간 이상한 게 나 허벅지가 뭐야.
촬영 진짜 여러 나 올 때도 저 가위바위보 촬영하고.
우와, 촬영하는 거야?
단편 영화 이런 건가 보다.
모르겠어.
응.
근데 누군지 모르겠더라고.
아니 나 허벅지는 괜찮거든.
허벅지가
근데 종아리가 존나 얇단 말이야.
존나 얇은데.
아니야, 허벅지 괜찮아. 아 진짜로.
그랬어요.
근데 종아리가 존나 얇단 말이야. 그래서 그 종아리 때문에
근데 나도 쥐는 맨날 종아리만 쥐나 쥐 안.
제 신을
난 허벅지 진짜 안 나고 맨날 종아리에 나.
그러면 축구 절대 못해. 풀 수가 없어.
종아리에 쥐가.
아, 그건 지 올라올 뻔.
손흥민 어디 갈 거야?
손흥민? 이적해?
근데 갈 데 없지 않나?
아니, 계약 이번 여름 끝나지 않아요?
아, 재계약 안 했어.
1년 재계약하고 끝났잖아 이제. 팔겠지.
손흥민 데려가야. 아, 그냥 지금 팔아야. 걔가 안 팔 리는 없잖아. 토트넘 회장이.
오른쪽 그렇지.
근데 어디 못 갈 것 같은데.
K리그?
아니 쟤 왜 이렇게 잘 나와?
코너요?
어!
코너요? 안 들어.